지난주에 일어났던 사건 사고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림역에서 일어났던 묻지마 칼부림 사건에 이어서 전국에 날아든 정체불명의 소포까지 승재현 한국형사법무정책연구원 선임연구위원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대낮에 사람이 가장 많이 다니는 역 중에 하나인 신림역에서 묻지마 칼부림 사건이 일어나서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는데 이 사건 내용부터 좀 간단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사실 그게 뭐 흉기 난동 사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우리 앵커 김태현도 알고 있지만 그 근처 잘 알잖아요.
예.
사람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고 특히 뭐 근처 이제 상가분 이렇게 장사하는 분 때문에 뭐 출구 이야기는 다 언론에 나왔지만 우리는 이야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신림동, 신림동 근처 굉장히 사람이 많은 곳인데 백주대낮입니다. 두 시에.
예.
그것도 이미 먼저 흉기를 준비한 상황에서 어 같은 또래 자기가 한 삼십 대니까 삼십 대와 이십 대 남성만 네 명을 공격했고 그중에 한 명은 지금 이제 유명을 달리하셨고 또 아직 한 분은 조금 위독하다는데 뭐 언론 내용에는 뭐 쾌차 그러니까 약간 좀 위험한 순간을 넘겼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예.
나머지 세 분은 반드시 쾌차하시고 또 한 분에 대해서는 정말 심심한 명복을 빌고 유가족, 유가족 여러분께 어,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 사람에게, 이 조 씨에게 왜 그랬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범행 동기 얘기가 내가 불행했기 때문에 남들도 불행하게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 네네. 네네.
이 심리는 뭐라고 봐야 되나요? 이걸 뭐 보복 범죄라고 그래, 그렇게 볼 수도 없는 거고 무차별 범죄라고 봐야 되나요? 뭐라고 봐야 되나요, 이거?
그렇죠. 이게 지금 이제 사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마음이 좀 무거운 게 저도 뭐 형사정책을 만들어가는 사람으로 우리가 지금 그 피의자 잔혹한 범행을 저질른 그 피의자의 말을 따라서 지금 저희들은 방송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이 보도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두 가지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보도로 그렇게 되죠. 예.
정말로 이 사람이 자기가 불행했고 남도 불행하게 만들려고 이 범죄를 했다는 그 가정을 그대로 가보면 분명히 구조적인 문제에 대한 불행은 아니에요.
예. 예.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게. 무슨 말인가 하면 사회적인 구조가 자기가 희망의 사다리를 없애고 못 가게 만들었기 때문에 생긴 분노라면 반달리즘으로 가요.
예.
쉽게 말하면 국가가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보물, 남대문 기억하시죠?
예. 예.
그런 걸 방화한다든지, 예, 아니면 굉장히 사회적으로 유명한 사람, 사회적으로 이렇게 존경받는 사람에 대한 린치를 가해서 사회 전체를 우울하게 만들든지.
아하, 예를 들면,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새 빈부 차이가 너무 심해져서 내가 불행하다라는 이 구조적인 문제로 내, 나의 불행의 원인을 찾았으면 아주 유명한 뭐 부자라든지 테러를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반달 그냥 어떤 굉장히 소중한 물건을 손괴를 한다든가 아니면 굉장히 연약한 그 집단이 모여 있는 곳에 굉장히 흉악한 짓을 해서 사회를 굉장히 슬픔에 빠지게 할 거예요.
예. 아.
그럼 사회 전체가 불행해지니까.
예.
그런데 지금은 자기 또래 남성에 대한 집중적인 공격, 어떻게 보면 자기가 잡힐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실행할 수밖에 없었고 그중에 한 명은 반드시 살해를 해야 된다는 목적에 의해서 흉기를 휘둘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잡히는 과정에서도 순순히 잡혔잖아요.
예. 예. 도망가지 않고 그냥 앉아 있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렇게 바라본다면 제 생각에는 분명히 개인적인 분노예요.
예.
쉽게 말하면 내가 무엇인가 남성에 대해서 굉장히 큰 좌절이 개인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개인이 다른 개인에게 무차별적 공격이 이루어졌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좀 찾아야 돼요. 우리는 혹시 그 옛날에 강남 그 강서구 피씨방 김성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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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우리 저 앵커 머릿속에 기억나는 거, 그 사람이 왜 그런 범죄를 저질렀는지 머릿속에 기억은 잘 안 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억나는 거는 그때 방송에서 보던 화면들.
음. 그렇죠.
예, 그거 말고는 그 사람이 왜 그랬는지는 잘 기억나지 않아요.
그리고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해서 언론에서 말하고 있는 무차별, 무동기, 비정상적인 동기는 그냥 쉽게 말해서 사이코패스 정도만 머릿속에 남는 거지 구체적으로 이 사람이 왜 이런 범죄를 했는지에 대한 생애사 조사라든가 그런 어떤 사람들에 대한 조사를 통해서 공통 분모가 만들어지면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어요.
예. 어. 예.
제가 말씀드리지만 맨날 저한테 묻는 게 이런 무차별 범죄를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몰라요. 왜냐하면 무차별, 그러니까요.
원인을 모르니까.
why, 그러니까 왜를 모르면 우리가 어떻게 how를 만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 정유정도 그렇고 김태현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저 김성수도 그렇고 이번 사건도 그렇고 조모 씨도 그렇고 좀 굉장히 이렇게 심리부검하듯이 정확하게 이 사람의 생애사 연구를 해서 어디서 이 사람이 세상에 문을 열고 나오게 되었는지 그 전까지 멀쩡했을 거잖아요.
예. 예.
물론 뭐 소년부 송치 기록도 있고 전과 기록도 있지만 이런 범죄는 안 저질렀는데 무엇인가 자기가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된 트리거, 그거는 반드시 찾아야 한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야 이런 제이, 제삼의 이런 범죄가 일어날 수 없도록 대책을 만들 수 있다.
네네, 그런 거죠.
그냥 뭐 다 뭉뚱그려서 사이코패스 이렇게 해버리면 답이 안 나온다는 말씀이신 거죠?
사이코패스는 정신병이 아니에요.
예. 어.
성격장애예요.
예.
성격장애라서 질병 코드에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사이코패스는 우리가 처음 사이코패스는 막을 수가 없어요.
예.
사이코패스는 두 번째만 막는 거예요. 즉 재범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사이코패스는 형기를 마치고 나왔을 때 여전히 사이코패스의 증후가 있다면 그는 보호수용제도 같은 걸 만들어서 사회, 사회 밖으로 못 나오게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재범을 방지하는 거라서 처음에 범죄가 나타나는 원인을 알아야 그런 어떤 무차별, 묻지마 범죄의 한 오륙십 퍼센트는 구조적인 문제나 개인적인 분노라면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예. 음. 예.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범죄 원인하고 대책 연구하시는 게 전공이잖아요.
네. 네네.
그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 사람은 A형이다, B형이다, C형이다 해가지고 분류가 돼 있어서 A형이면 대책이 어떻게 되고 B형이면 대책이 어떻게 되, 되고 다 준비가 돼 있습니까?
네. 네네. 아니, 그게 없다니까요. 그게, 예, 그게 사실 뭐 정말 국민 여러분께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희 형사법무정책연구원도 국책연구기관으로 유일한 기관이에요.
그게 없어요. 예.
그런데 저는 이제 형사법 학자니까 사회학자고 범죄학자가 같이 융합해서 이런 연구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런 연구에 연구비를 신청하면 잘 안 나와요.
예.
이게 왜냐하면 개인에 대한 연구를 해서 뭘 하냐.
어. 예.
현재 나타날 수 있는 법 제도에 대한 대책을 만들어야지 개인에 대한 연구, 사실 한 사람 연구하면 돈이 적지 않게 들거든요.
예. 뭐 그렇겠죠.
하지만 미국 에프비아이나 미국 그 당국에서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런 묻지마 범죄, 외로운 늑대가 나오면 그걸 다 프로파일링해서 어떤 형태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하나만 예를 들게요. 어차피 SBS에 왔으니까 보통 이제 사회에서 가장 대표적인 그 차별이 발생하면 시기와 질투가 발생해요.
예. 예.
그럼 시기와 질투가 어, 난 열심히 했는데 왜 나하고 저 사람은 차별이 있지? 요게 첫 단계.
예.
그런데 그 사람에게 두 개를 노력한 사람이 열 개를 받아가는데 그 받아가는 게 흔히 말해서 이익으로 돌아가면 미움으로 바뀌어요. 근데 미움으로 바뀐 게 나중에 분노로 언제 바뀌는가 하면 그게 국가가 기득권 하나 만들어주면 분노로 바뀌는 거예요.
예. 어.
이게 프랑스 대혁명에서 앙시앙 레즈메에서 정확히 나왔거든요.
예.
내가 갖고 있는 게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빈부격차가.
예.
그래서 부르조와 프롤레타리아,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노동자 계층과 귀족 계층의 차이가 있었고 그 차이가 결국 그 사람에게 미움을 만들었고 미움이 기득권화되니까 분노로 만들어져서 결국 혁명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예.
사회적인 거시 현상은 그렇지만 미시적으로 보면 사람들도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과연 찾아야 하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예. 이 사람에 대해서 하나만 더 여쭤, 저 질문 좀 드리죠.
어.
펜타닐 복용했다.
네.
뭐 이렇게 진술했다가 번복했다면서요. 근데 실제로 복용, 보, 그 펜타닐 성분은 나, 나오지 않았다고 하고.
안 했다. 예, 그렇죠. 예, 예.
처음에 이 얘기 왜 한 거예요? 이 사람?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사이코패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예.
네. 사이코패스의 첫 번째가 개인적인 성향이에요. 개인적인 특질, 거짓말을 잘하고 남을 조종할 수 있다.
아하. 예. 예.
다른 말로는 펜타닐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명확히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야기를 했다는 건 자기 범죄를 낮추기 위한 부분이고 어제도 나왔을 때 계속 한숨을 쉬면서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런 무차별 범죄를 범해놓고 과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반성일까? 저는 국민 전체에 대한 조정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국가가 좀 신중하게 보도도 하고 점차 언론이 신중하게 보도도 하고 수사하는 국가기관이 제대로 좀 수사를 해서 이 사람의 행동에 맞는 필벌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음. 알겠습니다. 다음 주제 좀 보죠.
네네.
주말에 또 이 소포 얘기가 있었는데 대만 등 해외에서 발송된 정체불명의 소포를 받았다는 신고가 한 나흘간 이천 건 정도 접수됐다고 하죠.
어유, 예. 네, 네네.
실제로 유해화학 물질이 확인되거나 인명피해가 발생한 사례는 없었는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됩니까? 이거 무작위 뭐 테러 예행 연습이다 뭐 이렇게까지 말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뭐 앞에 일어난 그 사건은 저는 개인적으로 뭐 흉기 난동이 아니라 테러라고 이야기하고 싶고 앞에 그 사건 조모 씨 사건은 이거는 사실 제가 형사정책을 만들면서 국가 생명을 지키는 데는 과함이 없습니다.
예. 예.
지금 우리는 이걸 다른 형태로 이야기를 해요. 아직까지 특별한 문제가 안 나왔으니까 뭐 소포 배달을 하는 어떤 업체의 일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긴장을 늦추면 안 되고 분명히 지금도 내가 준비 내가 주문하지 않는 택배가 왔을 때는 반드시 일일이에 신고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허. 아, 현재까지도요.
네네.
이게 그, 예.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근데 이거 이 정체불명의 저 우편물 이거 세관에서 걸러내고 그럴 수는 없는 거죠.
네. 이게 공기로 되어 있으면 걸러낼 수가 없겠죠.
예.
이게 사실 우리가 이렇게 박스가 있으면 박스를 열어볼 수 없잖아요. 그냥 엑스레이로 쭉 지나가는데 안에 뭐 특별한, 만약에 이게 테러라면 안에 뭐 공기 같은 게 들어, 뭐 독극물 공기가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체크할 수 없는 것이고, 지금까지 열어봤을 때는 뭐 화장품, 립스틱, 뭐 낚시고리 이런 게 들어있었으니까 당연히 소포 안에 들어있을, 들어있을 수 있는 일반적인 내용이었기 때문에 세관에서는 걸러낼 수는 없었는데 지금은 걸러냅니다.
예. 예. 음. 예.
왜냐하면 그게 청화라고 되어 있고 특정 지역을 말해서 죄송한데 타이베이, 타이완이라고 되어 있는 그 소포물은 이미 저 다 걸러낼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처음에 보도됐을 때는 열었더니 뭐 가스가 나왔다 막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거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진 거죠.
음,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혀졌죠. 예.
그런데 이거 초반에 열어봤던 사람들은 막 어지러웠다 이런 얘기들도 하던데.
아, 그러니까 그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심리적 공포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도 그래서 조심하자는 겁니다.
아하.
혹시 그분들이 어떤 형태에서 어떤 가스를 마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을 수가 있으니까 적어도 국가가 이거는 브러싱이다, 혹시 흔히 말해서 외국에서 그냥 장난쳤는 거다라는 게 확인되기 전까지는 조금 긴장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그 말씀하신 brushing이라는 거요.
예, 예.
오늘 아침 조간신문 보니까 이거 뭐 brushing scam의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보도되던데 이건 뭡니까?
음.
brushing scam이라는 게.
어, 외국에서 이제 어떤 그 물품을 보내는 쪽에서 이제 그 자기 물품 송장을 많이 만들고 싶은 거예요. 아, 우리는 이렇게 많이 이런 물건이 나갔다라고 이야기하고 많이 나가면 후기를 적을 수 있잖아요.
어. 예.
그 후기를 적는 어떻게 보면 가짜 상품, 가짜 상품을 보내서 그걸 사기를 해서 일반 구매자들에게 우리 구매가 이만큼 많이 되었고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리뷰를 했다라고 하는 상수 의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흔히 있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있는 물건들이 굉장히 위험한, 그러니까 가스가 있었다, 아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예. 예. 예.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 원래는 타이베이가 아니고 중국에서 그게 들어왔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서요. 뭐 대만 저 중국 선전에서 대만 타이페이를 거쳐가지고 우리나라로 들어왔다고 하는데 지금 뭐 정부에서 이거 뭐 대책이 좀 있습니까?
네. 뭐 사실 두 가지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그러니까 대만 정부와 이제 차원에서 국가적인 어떤 공조를 해야 되고 대만 대표부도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 거고, 중국에 대해서도 뭐 공안하고 같이 협조를 한다라고 하니까 중요한 거는 이거는 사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브러싱 스캠이잖아요.
예.
그럼 그 사기는 막아야 되니까 반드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국제사법 공조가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승재현 한국형사법무정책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